봐봐. 닮음 도형에서, 닮음 도형에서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닮음 도형이 있어. 얘랑 얘랑 닮음이야. 똑같아. 얘랑 얘랑 닮음이라고 쳐봐. 닮음인데 이 길이가 예를 들어서 삼이야. 아, 예를 들어서 이야. 그리고 이 길이가 일이야. 그러면 이 닮은 비가 몇 대 몇이냐? 닮은 비가 큰 거를 기준으로 볼게요. 이 대 일입니다. 닮은 비가. 닮음이라고 치면 길이의 비가 이 대 일이잖아. 그러면 일 대 일 대로 고쳐 쓰는 거예요. 일 대 이분의 일이에요. 닮은 비가 일 대 이분의 일이야. 닮은 비가. 그러면 길이의 비는 똑같이 계속 일 대 이분의 일이겠지. 기, 길이의 비는 계속 똑같이 일 대 이분의 일이겠죠. 근데 넓이의 비는 제곱의 비가 되는 건지 알죠? 길이의 비가, 넓이의 비는 제곱의 비. 아, 닮음 도형에서. 그래서 일 대 사분의 일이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얘가 공비예요. 나중에 이거를 체크해서 보는 거예요. 이거를 왜냐하면 일일이 다 구하면 시간이 엄청 걸려. 진짜로 장난 아닙니다. 나중에 이거 지금 조금 시-, 도형이 그래도 좀 쉬우니까 그런 거지 진짜 어려운 도형들은 이걸 다 따진다는 거는 미친 짓이에요. 그래서 항상 길이의 비를 체크해가지고 넓이를, 두 번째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게 아니야. 두 번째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게 아니야. 첫 번째 도형의 넓이를 구하고 두 번째부터는 이걸 써야 돼. 이걸 연습시키려고 그래. 물론 쉬운 문제는 선생님 굳이 이거 안 해도 내가 그냥 넓이 구해가지고 하면 되죠. 그럼 다 돼. 되긴 돼. 첫 번째 거 구-, 넓이 구하고 두 번째 거 넓이 구하고 그냥 공비 써가지고 일 빼기 알분의 하면 돼. 근데 그거는 이제 쉬운 문제에서 통하는 거고 나중에 어려운 문제를 위해서 지금부터 아예 이걸 연습할게요. 이, 이 방식으로 풀 거예요. 지금부터. 굳이 이렇게 넓이를 안 구해도 지금 이 문제가 뭐냐면 여기 삼각형, 정삼각형이 하나가 있는데요. 여기에 중점, 중점, 중점 찍어서 하나를 그렸어. 이걸 에스, 에스 원이라고 했어요. 이걸 에스 원, 이걸 에스 원, 에스 원. 됐어요? 그 다음에 초면아 이거 잘 봐. 앞으로 이렇게 풀어야 됩니다. 반드시. 그 다음에 두 번째 찍어서 에스 투, 다시 에스 쓰리, 에스 포 이런 식으로 계속했어. 에스 원은 어쩔 수 없어요. 무조건 구해야 돼. 그거는 방법이 없어요. 그래서 처음에 봐봐. 이 길이가 이야. 그러면 이 길이가 일이겠죠? 일. 일. 맞잖아? 중점 찍었으니까. 그러니까 요 길이가 당연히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삼각형이 될 거예요. 이 길이가 몇이 돼? 일이 될 거예요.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삼각형. 아, 알겠어요? 어? 그러면 정삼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죠? 우리 넓이 공식은 이렇게 쓰는 거지. 이렇게 A, B, 여기 세타. 삼각형 이용해서 이분의 일 A, B, 사인 세타. 이렇게 될 거 아니야? 이걸 이용한단 말이야. 이걸 삼각형 넓이 이분의 A, B, 사인 세타. 어, 정삼각형의 넓이는 뭐 간단하죠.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삼각형이다. 그럼 여기 육십 도니까 이분의 일 A, B, 사인 육십 도. 이분의 일 A, B, 사인 육십 도. 됐어요? 어? 사분의 루트 삼. 그래서 첫 넓이가 처음 거, 요 넓이가 사분의 루트 삼이에요. 그리고 나서 요 넓이는 당연히 이건 너무 쉬워서 그거에 몇 분의 몇이겠냐 이거. 하나, 둘, 셋, 네 개 중에 하나니까 사분의 일인지 알겠어요? 사분의 일. 그러니까 첫 넓이가 사분의 일이야. 그러면 사분의 삼이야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사분의 일씩 줄어드는 건지 알겠어요? 사분의 일씩? 사분의 일씩. 어, 근데, 근데 이거는 그냥 눈에 너무 쉬워가지고 내가 지금 풀이 방식으로 할 필요는 없어. 그냥, 어, 선생님, 그냥 사분의 일이니까 공비가 사분의 일이잖아요. 바로 그렇게 해도 됩니다. 근데 이제 아까 저 방식을 우리가 계속 선호해서 써야 돼, 나중에. 봐봐. 길이의 비를 꼭 여기서부터 할 필요 없어요. 여기 길이가 나온 게 지금 두 가지가 있지. 뭐 있어? 첫 번째 거. 아니, 첫 번째 건 아니지만 원래 있는 거. 그 다음에 내가 구한 길이. 두 가지가 있지, 이렇게. 그럼 봐봐. 길이의 비가 몇 대 몇이야? 이 대 일입니다. 이 대 일. 이 대 일. 이렇게. 됐어요? 어? 그러면 이거를 일 대로 고치면 일 대 이분의 일이에요. 이게 길이의 비가 일 대 이분의 일이야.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하고 요 삼각형의 넓이는 길이의 비가 일 대 이분의 일인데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일 대 제곱의 비, 즉 사분의 일. 그래서 공비가 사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. 공비가. 그래서 답은 일 마이너스 알분의 초항 이렇게. 그래서 분모 분자에다가 사 곱해가지고 풀면 됩니다. 아, 알, 알겠어요? 됐어 이거? 끝없이 더하는 거. 이걸 계속 써줘야 돼. 잘 봐봐. 이것도 볼까? 한번. 맨 처음에 이거의 넓이가 어떻게 되죠? 이, 이 길이가 일이야. 근데 이 씨엔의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했대. 그러니까 씨원의 넓이. 이게 에스엔을 끝없이 더하라 그랬으니까 이게, 이게 합이 아니야. 넓이, 넓이. 그러니까 에스원, 이 넓이 더하기 다시 요 넓이 더하기 다시 요 넓이 더하기 끝없이 이렇게 더하라. 이게, 이게 여기 여기 딱 중점 가운데를 이용해서 요 넓이, 첫 넓이 어떻게 되죠? 첫 넓이는 구해야 되죠. 에스원은 파이 알 제곱. 그래서 첫 넓이는 파이야. 처음 게 파이야. 됐어요? 어? 그럼 이제 길이의 비를 한번 따져볼까? 길이의 비. 처음 게 길이가 몇이야?
아무거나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길이가 나와도 되고요. 이 길이가 나와도 되고 이 지름의 길이가 나와도 되고 뭐 반이 나와도 돼. 둘 중에 하나의 길이의 비만 나오면 돼. 여기선 지금 반지름이 나왔으니까 이 큰 원의 반지름이 몇이야? 일이죠. 맞아요? 요, 요 원의 반지름 몇이겠어? 이분의 일인지 알, 알겠어요? 어? 그럼 길이의 비가 몇 대 몇이야 지금? 일 대 이분의 일이야. 그러면 당연히 이 큰 원, 씨원이라는 넓이하고 씨투라는 넓이의 비는, 넓이의 비는 몇 대 몇이냐면 일 대 사분의 일. 그래서 공비가 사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. 그냥. 그러면 답은 일 마이너스 알분의 초항 이렇게 분모 분자에다 사 곱해가지고 풀면 됩니다. 됐어요? 어? 봐봐. 여기 정삼각형이 있는데요. 이, 이것도 이거 이렇게 됐어. 이 알엔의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했대. 그러면 일 항부터 엔항까지 합을 다 구한 다음에 또 limit 붙이니까 이거 끝없이 더하라는 건지 알겠죠? 그럼 맨 처음에 넓이를 구해볼게요. 정삼각형이야. 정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A, B, 사인 육십 도. 첫 넓이가 사분의 루트 삼입니다. 이게 에스 원이야. 그럼 이제 이 삼각형의, 이 삼각형, 보세요. 이 삼각형하고, 그 다음에 이걸 가운데 수직으로 내려서 다시 정삼각형을 그렸어요. 이게 알투야. 그러면 알원과 알투의 길이의 비가 몇 대 몇이냐? 봐봐. 알원에서 나온 길이가 이거 있지? 이, 이, 이 길이 있지? 알투에서 나온 길이는 뭐가 있어? 이 길이. 이 길이를 구하면 됩니다. 이게 이분의 일이고요. 일 대 이, 일 대 루트 삼. 여기 길이가 이분의 루트 삼이지? 일 대 이, 일 대 루트 삼. 그럼 길이의 비가 몇 대 몇이야? 이거하고 이거. 이분의 루트 삼. 이렇게. 그럼 넓이의 비는 일 대 사분의 삼이 되는 건지 알겠어요? 그래서 공비가 이겁니다. 그래서 일 마이너스 알분의 초항, 어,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이거를 이용하지 못하면 나중에 어려운 문제는 절대 못 풀어. 이거를 다 일일이 넓이 구하고 넓이 구하고 넓이 구하고 첫 번째 구하고 두 번째 구하고. 제일 미련한 놈들이 어떤 거냐? 첫 번째 넓이 구하고 두 번째 넓이 구하고 세 번째 구한 다음에 아 공비 파악한 다음에 하면 이제 좀 제일 바보 같은 거고, 조금 그래도 조금 되는 놈이 첫 번째 구하고 두 번째 넓이 구한 다음에 공비 파악해서 또 풀고. 그러지 말고 첫 번째 거는 무조건 구하고 두 번째 거는 길이 파악해가지고 하는 거예요. 이거, 이거 이제 좀 복잡해진 거예요. 이 정도 되면 이제 첫 번째 구하고 두 번째 구하는 게 좀 힘들어집니다. 이게. 봐봐. 요 넓이. 요 넓이. 한 변의 길이가 이야. 그러면 요 부채꼴의 넓이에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될 거 아니야? 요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요게 에스 원이 되는 건지 알겠죠? 어? 첫 번째 거. 그러면 에스 원을 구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에스 원은 요 부채꼴의 넓이, 이건 부채꼴이라고 볼 수도 없어. 사분의 원이니까 그냥 원의 넓이 사분의 일 해주면 되지. 어? 원의 넓이 파이 r 제곱 곱하기 사분의 일. 이게 이제 이 사분의 원의 넓이고, 거기서 이 삼각형의 넓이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되면 되죠. 한 변의 길이 이니까 이렇게. 그러면은 지워지고 파이 빼기 이. 이게 첫 넓이입니다. 이게 파이 빼기 이. 이렇게 됐어요? 어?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에 잘 봐. 그 다음에 이거를 구하려고 들면 이제 이제 요 정도 문제가 되면 저렇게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다시 요 정사각형 파악해가지고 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구한 다음에 다시 또 파이 r 제곱 해서 구한 다음에 다시 요 삼각형의 넓이를 빼면 요 넓이가 나오겠지. 그렇게 풀면은 우리가 이제 못 푼다는 얘기야. 그래서 나중에 수능 문제나 이런 모의고사 문제들 보면 헐, 이거보다 훨씬 더 복잡한 그림입니다. 그러면 못, 못 구해. 그러니까 여기서 봐봐. 이 길이를 파악하기만 하면 되는데 이 길이 뭐 어려운 건 아니잖아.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직각 이등변에서 여기 뚝 정삼각형을 그린다는 거는 이 길이가 x면 이 길이도 x가 되겠죠. 맞잖아? 여기 직각 이등변이니까. 맞아요? 어? 그럼 이 길이도 뭐가 되는 거야? 정삼각, 이게 정사각형이니까 이 길이도 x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길이가 몇이야? 일이야. 일. 됐어요? 어? 그럼 미련한 놈은 어떻게 풀까? 이 길이가 일이니까 다시 이거 부채꼴의 넓이 구한 다음에 다시 빼가지고 구한 다음에 공비 파악한 다음에 이런 게 아니고요. 이 길이가 몇이야? 이죠. 아무거나 나오면 돼. 내가 이 사각형에서 이 넓이가 나온 거지. 이거 중에 이 사각형에서 지금 이 넓이가 나온 거예요. 그러면 두 번째 거는 요 사각형에서 요 넓이가 나오는 거거든요. 맞잖아? 이 사각형에서 이 넓이를 우리가 구했어. 다시 요 사각형에서 요걸 구하는 거니까 이 사각형의 길이가 이야. 이 사각형의 길이는 일이고. 그럼 여기서 길이의 비를 체크해주면 됩니다. 그럼 넓이의 비는 일 대 사분의 일. 그래서 공비가 이거예요. 그래서 일 마이너스 알분의 초항 분모 분자에 사를 곱하면 삼분의 사 파이 빼기 이. 이게 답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